안녕하세요. 부동산 이슈랩입니다. 오늘은 서울 아파트 거래의 40% 이상이 갭투자였다는 충격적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특히 용산, 서초, 마포 등 고가 지역은 그 수치가 무려 50%대를 넘었는데요. 정부의 강한 규제로 인해 갭투자 자체가 구조적으로 어렵고 줄어드는 추세로 볼 수 있지만 오히려 지금 시장은 더 위험한 쪽으로 흐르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그리고 앞으로 시장과 정책은 어떻게 흘러갈지 함께 살펴보시죠. 7월 8일 중앙일보 단독 보도한 국토부 자금조달 계획서에 따르면 2025년 1월부터 5월까지 서울 아파트 거래 중 40.7%가 갭투자였습니다. 쉽게 말해 서울에서 아파트 산 사람 10명 중 4명이 세입자 전세보증금을 활용한 거죠. 고가 지역일수록 이 비율은 더욱 높았습니다. 용산 55.5%, 서초 54.1%, 동작 50%, 마포 48%, 강남 46.4%, 성동 44.5%. 마용성 평균은 무려 48.3%로 절반에 가까운 수치를 보였습니다. KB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전세가율은 53%, 즉 전세금으로 집값 절반을 채우면 나머지만 있으면 매수 가능한 구조입니다. 정부는 이러한 시장의 이상 징후를 감지하고 6월 27일 강력한 규제를 발표한 것입니다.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6억 초과 주담대 금지. 서울과 수도권 규제 지역에서 고가 주택은 대출로는 살 수 없다는 것. 둘째, 전세자금 대출 보증 비율 축소. 기존엔 전세금의 90%까지 빌릴 수 있었지만 이제는 80%로 낮아졌습니다. 셋째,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 전면 금지. 집 소유권을 넘기기 전에 세입자를 받고 그 전세금으로 잔금 치르는 갭투자의 일반적 방식이 완전히 차단된 겁니다. 정부는 6.27 대책의 효과를 지켜본 후 추가 대책도 검토하겠다며 갭투자를 최대한 불편하게 만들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러한 규제에도 타격이 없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그들은 현금 부자 등 일부 고액 자산가들입니다. 이들은 대출 없이도 매수 가능합니다. 전세보증금이 일종의 자기자본처럼 작용하니까요. 결국 대출 규제를 피한 투자 수요가 풍선 효과처럼 고가 지역으로 집중되고 있는 겁니다. 예전엔 조정 대상 지역에서 집을 사면 2년 실거주해야 양도세 비과세 혜택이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대부분의 규제 지역이 해제됐고 양도세 요건도 보유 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즉, 꼭 실거주하지 않아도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결과 투자자들은 세입자 있는 상태로 집을 매입해도 법적 제약이 거의 없습니다. 게다가 전세금이 레버리지 역할을 하니까 현금만 있으면 대출 없이도 갭투자가 가능한 구조가 된 거죠. 결론적으로 갭투자가 막힌 게 아니라 오히려 구조적으로 쉬워진 셈입니다. 정부는 갭투자 쏠림이 계속되자 이제는 1주택자 전세자금 대출 제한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서울 고가 아파트를 갭으로 사고 본인은 외곽 전세살이하며 전세 대출을 받는 이런 우회 전략을 끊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오는 대책이 1주택자 전세대출 금지, DSR 적용, 대출 상한선 설정 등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규제의 반작용이 실수요자에게 더 큰 부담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혼, 지역이동, 자녀교육 문제로 불가피하게 전세 사는 1주택자나 서울에 집 있지만 다른 지역에 발령나서 전세를 살아야 하는 어쩔 수 없는 실수요자들까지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전세자금 대출이 어려워지면서 세입자를 구하기 힘들어진 집주인들이 늘어나고 은행 이자라도 내기 위해 월세로 전환하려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까지 가세하여 월세로 돌아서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6.27 대책 직후 서울 전세 매물은 줄고 월세 매물은 증가했습니다. 열흘 사이에 전세 24,855건에서 24,819건으로 줄고 월세는 18,796건에서 19,207건으로 늘어났습니다. 세입자 입장에선 고금리의 보증금 부족, 대출 제한까지 결국 어쩔 수 없이 월세를 택하게 되는 구조죠. 하지만 월세는 매달 나가는 고정비용이라서 실수요자들의 부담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은 매우 예민합니다. 갭 투자를 막기 위한 규제가 쏟아지고 있지만 그 이면엔 실수요자들의 고통도 커지고 있죠. 과연 이 흐름 어디까지 갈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갭투자 정말 문제인가요? 아니면 불가피한 투자 방식일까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